안녕하십니까. 부루나 사찰음식의 광현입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제가 뭐 일이 좀 있어서 이월달, 삼월달 유튜브를 못 찍었어요. 그래서 이제 사월달 어, 봄도 되고 또 아주 날씨가 요즘 너무 좋아서 이제 유튜브를 다시 한번 찍어볼까 싶어서 시작을 합니다. 봄이니까 냉이가 지금은 약간 늦은 듯 하지만 그래도 냉이가 밭에 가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밭에 가서 뜯어다가 지금 오늘은 버섯하고 함께 냉이 버섯밥을 오랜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요, 어, 냉이 버섯밥이니까 냉이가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냉이를 이렇게 살짝 살짝 끓는 물에 데쳤어요. 데쳐서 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표고버섯, 표고버섯인데 표고버섯은 이렇게 따고 하시면 돼요. 따고, 그 다음에 어, 양송이 버섯하고 그 다음에 새송이 버섯하고 이렇게 해서 제가 미리 이렇게 쓸어 놨어요. 이렇게 이제 쓸어 놓은 이유는 수분 좀 날리려고 일부러 쓸어 놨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양념장 만들 때 쓸 청고추, 홍고추입니다. 그리고 음, 쌀은 한 삼십 분 전에 지금 이렇게 불렸어요. 그래서 요거를 솥에다 넣고 이제 밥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쌀의 분량은 제가 두 컵을 했거든요. 두 컵. 이렇게. 물은 한 컵, 두 컵, 쌀이 두 컵이어서 물도 두 컵으로 넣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버섯을 제가 이제 수분을 뺐기 때문에 버섯을 이렇게 넣겠습니다. 위에다 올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올리고요. 새송이는 이렇게 찢어서 넣을게요. 이게 수분이 안 날린 그냥 버섯이면 막 끓일 때 올리셔도 돼요. 근데 저는 수분을 조금 이렇게 미리 썰어서 말, 저기 날렸기 때문에 이게 바짝 말린 건 아니고, 음, 어쩌냐게 제가 미리 수-, 살짝 쓸어서 그냥 놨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뚜껑을 덮고 밥솥 불을 켜겠습니다. 냉이는 조금 제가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좀 이렇게 쓸게요. 이렇게 쓸어서 어, 국간장으로 이렇게 밑간을 할게요. 국간장으로 밑간을 해서 조물조물해서 하고, 참기름하고만, 참기름은 반 스푼만 넣을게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밑간을 해놨다가 밥이 끓으면 올릴 거예요. 이렇게 해놓고요. 이제 양념, 이제 밥은 양념장을 또 맛있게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양념장을 이따가 넣고요. 양념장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청고추, 홍고추 이렇게, 이것도 씨를 좀 빼주시고 곱게 다질게요. 이렇게 통깨, 통깨 좀 넉넉히 넣으셔도 괜찮아요. 그 다음에 참기름, 참기름 한 스푼 정도 지금 남아있는 거 다 넣느라고 넣고요. 그 다음에 간장을 이렇게 넣어서, 양념장은 뭐 특별히 절여서 들어가는 건 없으니까 참기름, 통깨, 그리고 뭐 맛있는 간장, 맛간장 같은 거 만들어 놓은 거 있으시면 짜지 않게 만드시면 돼요. 이렇게 밥이 막 끓어요. 그럼 이렇게 한번 뚜껑을 열어서 젖어 줄게요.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래서 이제 끓으니까 뜸을 약불로 해서 뜸을 드릴게요.
불 켜졌는지 안 켜졌는지. 보통 우리가 밥 이렇게 해서 끓을 때 막 끓어서 하면 한 오 분 정도 놔뒀다가 뜸은 한 십오 분 정도 들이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지금 뜸 들이기를 들어갔잖아요. 그래서 요 냉이를 위에 밥에 얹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십오 분 정도 뜸을 들일게요. 밥이 다 된 것 같아서 뚜껑을 열어보겠습니다. 아유, 아우, 냉이 향이 아주 좋아요. 아, 맛있게. 음. 근데 여러분들은 굳이 이렇게, 내 생각에는 굳이 이렇게 솥밥이 맛있기는 하지만 너무 힘드니까 요새는 압력밥솥 있잖아요. 그러면 압력밥솥에다가 미리 넣고 하셔도 괜찮아요. 이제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 아주 봄이, 봄이 입안에서 싹 살아 돌아온 것 같은 느낌. 아, 향이 엄청 좋아요. 냉이 향이. 너무 냉이 향이 맛있어요. 마, 맛있게 해서 봄을 만끽해서 느끼시기 바랄게요. 꼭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